안녕하세요. 오늘은 천공 스승님의 법문 자료들을 좀 더 깊이 들여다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가 겪는 여러 아픔이나 어려움 있잖아요. 이걸 그냥 아프다, 힘들다 이렇게만 볼 게 아니라 어쩌면 이게 우리한테 뭔가를 알려주려는 신호다. 뭐 이런 관점에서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준비되셨죠?
네, 반갑습니다. 이 자료들이 사실 고통의 의미, 또 우리가 쓰는 말의 중요성, 더 나아가서 인간 존재가 뭐고 영혼은 어떤 여정을 거치는지 상당히 독특한 시각을 제시하거든요. 특히 그 인간은 삼중으로 갇혀있다. 아, 이 개념이 아주 흥미롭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들을 통해서 당신께서도 어떤 새로운 생각을 하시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좋습니다. 그럼 먼저 그 아픔 이야기부터 꺼내볼까요? 법문에서 보면 아픔을 뾰도락지에 비유하잖아요.
네, 맞아요.
그냥 뾰도락지 짜기만 해서는 근본 원인이 안 없어지니까 또 덧나고 그런 것처럼 아픔의 진짜 원인을 제대로 공부하지 않으면 계속 반복된다는 거죠.
그렇죠. 단순히 뭐 시간이 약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태도는 좀 경계해야 한다, 이런 메시지고요.
네.
정확합니다. 그러니까 아픔이나 어려움이라는 게 그냥 괴로운 게 아니고 자연이 우리한테 보내는 표적이라는 거예요. 일종의 신호죠. 내가 뭔가 잘못하고 있거나 아니면 아, 이걸 깨달아야 하는구나 하는 부분이 있다는 걸 알려주는 거죠.
그럼 그 표적을 보고 아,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겼지? 하고 돌아보는 과정, 그걸 공부라고 부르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그 대자연의 법칙의 일부라고 설명하고요. 그러니까 이 법칙에 따르면 우리가 그 원인을 깨닫지 못하면 자연은 우리가 배울 때까지 비슷한 신호를 어쩌면 더 강하게 계속 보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군요. 그럼 그 깨달아야 할 부분, 그 핵심은 뭘까요? 본문을 보면 놀랍게도 가장 먼저 말을 지적해요.
아, 맞아요. 말.
요즘 우리가 겪는 문제 상당수가 바로 이 말에서 시작된다. 이렇게 강조하는데요. 혹시 내가 말을 너무 함부로 하진 않았나? 아니면 상대방과 말을 제대로 주고받지 못한 건 아닌가? 이걸 먼저 돌아보라는 거죠.
네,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요. 어떤 환경에 처했든 불평불만을 할 자격은 아, 인간에게는 원래 주어지지 않았다. 이렇게 아주 단호하게 이야기합니다. 이걸 심지어 첫째 죄라고까지 표현하면서 자연의 아주 엄격한 철칙으로 봐요.
첫째 죄요, 불평, 불만이요.
네. 그러니까 불평하는 대신에 주어진 상황을 그냥 받아들이고 왜 나에게 이런 환경이 주어졌을까? 그 근본 원인을 찾아야 한다는 거죠. 물론 뭐 사람이니까 불평할 수는 있겠죠. 하지만 그 행위에 대한 책임으로 결국 자신에게 아픔이 돌아올 수 있다. 이런 경고이기도 합니다.
와, 이 부분은 사실 듣는 분들 중에서는 좀 받아들이기 어려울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굉장히 힘든 상황에서도 불평하지 말고 원인을 찾으라니. 그럼 그런 힘든 감정 자체는 어떻게 다루라고 제안하나요? 이 가르침에서는?
아, 아주 중요한 지적이십니다. 이 본문이 감정 자체를 느끼지 말라는 뜻은 아닌 것 같아요. 그보다는 그 감정에 빠져서 불평만 계속하기보다는 그 감정을 일으킨 진짜 원인을 찾는 데 에너지를 쓰는 게 낫다는 거죠. 왜냐하면 불평은 사실 상황을 바꾸는 데 별 도움이 안 되고 오히려 에너지만 뺏기고 자연의 법칙에 따라 더 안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성찰을 통해 원인을 깨닫는 게 훨씬 건설적인 대응이다. 뭐 이런 입장인 거죠.
아, 이해가 됩니다. 결국 책임의 방향을 밖이 아니라 내 안에서 찾아라. 이런 메시지군요. 말과 불평 외에 또 흥미로운 점이 있었는데 다른 사람을 용서할 자격 역시 우리에게는 없다는 주장이었어요.
네, 맞습니다.
우리가 보통 내가 널 용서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행위가 오히려 그 여파를 자신에게 가져올 수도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이 관점에서는 용서라는 행위 자체가 인간의 역할을 넘어선 거라고 보는 거예요. 신의 영역에 가깝다고 할까요? 그리고 이 내용과 연결해서 인간 존재의 아주 근원적인 상태를 설명하는 핵심 개념이 나오는데요. 아까 잠깐 언급했던 삼중으로 갇혀 있다는 겁니다.
네, 삼중으로 갇혀 있다.
첫째는 이 물질 우주, 그러니까 이 지상에 우리가 갇혀 있고, 둘째는 수많은 별 중에 하필 이 지구라는 공간에 갇혀 있고, 그리고 셋째는 우리의 영혼이 이 육신 안에 갇혀 있다는 설명입니다. 이 육신을 그래서 영혼에게는 마치 수갑과 같은 거라고 표현하기도 해요.
수갑이요. 와. 삼중의 감옥이라니 표현이 정말 강렬한데요. 그렇다면 이 육신에 갇히기 전에 우리 영혼의 본래 모습은 어떻다고 설명하나요?
법문에 따르면요, 원래 우리 영혼은 신적인 존재였다고 합니다. 아주 아주 미세한 입자 상태로 대우주를 그냥 자유롭게 운행했다는 거죠. 그런데 어떤 잘못을 저질러서 우주 질서에 큰 변화가 생겼고 그 결과로 영혼들이 이 지구의 육신 안에 갇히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걸 뭐 우주 변형, 천지창조 이렇게 설명하고요.
아하.
그래서 지금의 인간 상태는 이 갇힌 상태에서 영적으로 계속 성장해서 사람으로 거듭나고 결국 이 육신이라는 알을 깨고 나올 준비를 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죽고 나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영혼의 여정이 그걸로 끝나는 건 아니겠네요.
네, 끝이 아니죠. 죽음 이후의 여정에 대한 묘사도 아주 독특한데요. 영혼은 살아있을 때 쌓은 영적인 질량, 이게 뭐랄까, 영적인 성숙도나 순수함의 정도, 뭐 그런 무게라고 이해하면 될 것 같은데요. 그 질량에 따라서 우리 은하 안에 있는 다른 행성으로 가게 된다고 합니다.
다른 행성이요?
네.
예를 들어서 영혼의 질량이 낮고 좀 탁하다면 아주 뜨거운 용암 같은 불탕 행성, 뭐 불지옥과 비슷하죠. 혹은 날카로운 유리칼이 막 날아다니는 행성 같은 좀 고통스러운 환경으로 갈 수도 있다고 언급돼요. 반면에 영혼이 아주 맑고 깨끗하면 물질의 제약을 넘어선 비물질 에너지로서 시공간을 초월해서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게 된다고 하고요. 이게 바로 본래의 신적인 상태로 돌아가는 거죠.
와, 정말 상상하기 어려운 세계네요. 결국 이 모든 이야기를 종합해보면 아픔이 찾아왔을 때 우리가 가져야 할 가장 올바른 태도는 뭘까요?
법문의 결론은 아주 명확합니다. 아픔의 원인이 결국 내 안에 있었구나. 특히 내 말이나 생각, 뭐 불평, 불만 같은 그런 행동이 있었구나. 이걸 깨달았다면요. 그 즉시 아주 겸허하게 아, 제가 몰랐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말해야 한다는 겁니다.
단순히 고통을 참고 견디는 게 아니라 감사하라고요. 그게 가능한가요?
네, 바로 그 감사의 태도가 핵심이라는 거죠. 이걸 통해서 아픔이 나에게 꼭 필요한 가르침이었다는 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렇게 해야 문제의 겉모습뿐만 아니라 그 뿌리, 법문에서는 이걸 잔뿌리라고 표현하는데 그 잔뿌리까지 완전히 뽑아낼 수 있다고 설명해요. 그러니까 아픔을 피하거나 원망만 할 게 아니라 이걸 성장의 디딤돌로 삼는 그런 겸허한 자세, 이걸 강조하는 겁니다.
네. 오늘 천공 스승님의 법문 자료를 통해서 아픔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또 말의 힘을 되새기고 나아가 영혼의 어떤 장대한 여정까지 살펴보았습니다. 고통이 끝이 아니라 성찰의 시작점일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우리 존재가 이 육신 너머의 더 큰 이야기와 연결되어 있다는 메시지가 참 깊은 울림을 주네요.
그렇죠. 이 법문은 영혼이 본래는 신적인 존재였고 죽음 이후에는 영혼의 그 질량에 따라서 다음 여정이 결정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당신께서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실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이 관점에서 본다면 지금 이 현생에서 어떤 태도나 행동이 내 영혼의 질량을 가장 긍정적으로 높여서 육신을 떠난 후의 여정을 더 자유롭고 밝은 곳으로 이끌 수 있을까요? 다음 시간에 또 흥미로운 탐구로 찾아뵙겠습니다.